안녕하세요, 뽀글입니다. 오늘은 신땡미님께서 구매해주신 크리스마스 4배 랜덤박스 20,000원 구성 가지고 왔고요. 도무송이랑 메모리 위주로 챙겨줬고 그러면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메모리 좋아하시는 것 같으셔가지고 이렇게 메모리 파키지 wrapping 한 세트 구성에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떡메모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로비어와 여기 음악시간 떡메모지랑 필기구 떡메모지, 모찌 데이트 떡메모지랑 모찌 프린팅컵 떡메모지, 손콩이 인형뽑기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런 수수 떡메, 케이크 까미 떡메모지랑 마지막으로 이런 보리 미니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인스는 2세트만 넣어드렸고요. 유치원 가는 매미 인스 한 세트랑 메모리 파키지 인스 한 세트 해가지고 인스는 이렇게 2세트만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도무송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. 먼저 해변가짜리 도무송 한 세트랑 모찌 잠옷 요정 도무송, 그 다음에 이렇게 메모리 핸드크림 시리즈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오카스타드 메모리 한 세트씩 들어가고 뽀글이와 모리 낙서요 도무송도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로비어 파라솔 선베드 도무송, 곰돌이 방울방울 로비어랑 이런 애오기, 베이킹 로비어, 천사 로비어, 로비어랑 까미, 이런 삐, 크리미, 수수, 까요, 그 다음에 메모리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복숭아 소녀 매미, 메모리 신석기랑 뽀글이 메모리, 모리 추잉껌, 트럼프 양 메모리랑 모리 추잉껌 솜사탕 맛, 그 다음에 이런 흑임자랑 마지막으로 메모리 천사피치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신땡미님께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구성은 끝이 났고요. 여기에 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런 미래 고리콩 드레스 떡메모지 한 권 넣어드렸고 이런 라임주스 폼포크 한 세트랑 비오는 날 포토 포토카드, 그 다음에 이런 크림이랑 삘 네임택, 자는까요랑 반짝반짝 질핀 로비어, 사각대기 케이크 까요 도무송이랑 마지막으로 아기 뽀글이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꾀돌이 한 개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신땡미님께서 구매해주신 크리스마스 4배 랜덤박스 20,000원 구성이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설명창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